안녕하십니까. 이번 이종원의 역학골프 강의 주제는 퍼터 타면 기술로 골프공의 회전 성능을 얼마나 개선할 수 있나입니다. 퍼터의 타면 기술 발전 과정과 그 효능에 관해서는 2024년 3월 퍼터편 강의 동영상 인서트, 밀링, 홈의 비밀에서 자세히 다루었습니다. 부드럽고 매끄러운 고분자 인서트를 제외하고는 골프공과의 직접 접촉 면적을 줄이는 타면 기술을 적용하여 퍼터 헤드가 골프공을 그랩, 즉 움켜잡아 올려치기에서 순회전을 도와주어 그린에서 골프공의 미끄럼 구간을 단축해 퍼팅 정확도를 개선한다고 주장합니다. 공학 용어로는 골프공과 퍼터 타면 사이의 마찰 계수를 크게 한다는 극적 표현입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탄성체 충격 접촉 이론을 적용하여 밀링, 홈, 마이크로 힌지, 인서트 등 타면 기술로 크게 바뀌는 마찰 특성이 실제로 퍼터의 회전 성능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살펴보겠습니다. 2001년 오디세이가 출시한 화이트 핫 퍼터의 우레탄으로 코팅한 알루미늄 인서트는 타면 기술의 혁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홈의 폭, 깊이와 간격, 그리고 밀링 패턴의 조밀도에 따라 골프공과 퍼터가 충돌할 때 대체로 골프공과의 타면 국부 접촉 면적이 작을수록 COR이 작아져 공속도와 퍼팅거리가 감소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충격 시 골프공과의 전체 접촉면이 넓어져 dimple 영향을 배제한 일관된 안정적 발사 조건을 보장할 수 있습니다. 밀링 홈은 타면의 습기나 이물질이 쉽게 빠져나갈 수 있는 도랑 역할도 합니다. 다양한 소재의 인서트에 수평 또는 경사 홈을 파서 COR을 낮추어 부드러운 소리와 느낌을 주어 심리적 안정감을 줄 수 있습니다. 인서트에 마이크로 힌지나 홈을 접목하여 골프공과의 마찰 특성 변화를 이용한 순회전 유도를 시도하기도 하지만 그 효과는 미지수입니다. 그 외에 가변 홈이나 가변 밀링 가공으로 빗맞은 퍼팅에서도 공속도를 유지할 수 있도록 합니다.
우드나 아이언 타구와 달리 퍼팅에서는 부호를 고려한 회전 매개 변수를 미끄럼 매개 변수라고 부릅니다. 미끄럼 매개 변수가 마이너스이면 역회전, 0이면 무회전, 플러스면 순회전을 나타내는데 플러스 1이면 가장 이상적인 순수 구름운동, 플러스 1보다 작으면 미끄럼 동반 구름운동을 나타냅니다. 공과 지면 접촉점의 순간 속도가 공 속도보다 크면 역회전 미끄럼, 같으면 무회전 미끄럼, 작으면 순회전 미끄럼, 0이면 순수 구름에 해당하는데 퍼팅에서의 미끄럼 매개변수 범위는 골프공 발사 시의 마이너스 0.05에서 그린 위 순수 구름 운동 시의 플러스 1까지입니다. 한편 골프공과 퍼터 타면 사이의 마찰 계수는 두 물체의 접촉면 거칠기에 비례합니다. 즉 마찰 계수가 크면 그만큼 골프공이 퍼터 타면에서 미끄러지기 쉽지 않습니다. 여기서는 골프공과 타면 기술을 적용한 타면 사이의 마찰 계수를 측정하는 방법을 단순히 개념적으로 설명하지요. 우선 골프공이 구르지 않고 미끄러지기만 하도록 정육면체로 성형한 골프공을 수평 상태의 타면에 올려놓는 상상을 하지요. 그리고 퍼터 타면의 경사각을 점차 증가시킵니다. 당연하지만 어떤 물체든지 퍼터 로프트 2에서 4도 정도의 완만한 경사에서는 물체의 바닥이 경사면에 물린 듯 붙어 있지만 웨지 로프트 40도에서 60도 정도의 급한 경사에서는 미끄러지기 쉽지요. 정육면체 골프공이 미끄러지기 전까지를 물림 상태라고 부릅니다. 막 미끄러지기 시작할 때의 경사각, 즉 미끄럼 경사각의 탄젠트 값이 마찰계수가 됩니다. 마찰계수는 플러스 값으로 미끄럼 경사각에 비례해서 서서히 증가하다가 45도일 때 플러스 1이 되고 이론적으로는 무한대 값을 가질 수 있습니다. 타면 기술 적용 이전의 골프클럽과 골프공 사이의 마찰 계수는 대략 0.3에서 0.4 범위로 알려져 있습니다. 부드럽고 매끄러운 고분자 인서트의 마찰 계수 범위는 0.2에서 0.4로 골프공이 약간 더 미끄러지기 쉬운 대신 COR 감소로 공속도가 2%까지 감소할 수 있습니다.
열 가소성 우레탄이나 고무, 증착이나 코팅 처리한 인서트의 마찰계수 범위는 0.3에서 0.8로 약간 커지는 경향이 있고 공속도 감소율은 2% 정도에 그칩니다. 밀링이나 홈 가공을 하면 가공 방식에 따라 마찰계수가 0.6에서 1.2까지 많이 증가하는 대신 공속도 감소율도 6%까지 커질 수 있습니다. 타면 기술 적용 이전 퍼터의 최소 마찰계수 0.3에 해당하는 최소 미끄럼 경사각은 17도로 퍼팅에서는 보기 드물게 큰 경사각으로 골프공은 실제 퍼터와 충격 순간 대부분 미끄럼 없는 물림 상태를 유지한다는 의미입니다. 비교적 큰 4도 로프트의 퍼터로 스팀프 10의 그린에서 8m 퍼팅을 할 때를 고려하지요. 실제 강체가 아닌 탄성체 충돌 접촉 문제에서의 순미끄럼 구간 임계 마찰 계수는 0.012로 매우 작습니다. 앞서 단순화한 경사면에서의 마찰계수 측정과 연관시킨다면 4도 경사면에 골프공이 놓인 경우와 비슷하여 탄젠트 4도는 0.07로부터 이보다 큰 마찰계수의 타면 기술로는 골프공의 회전 성능을 바꾸기 어렵습니다. 한편 각종 타면 기술에 따른 마찰계수 변화폭이 매우 넓은데도 정타에서의 역회전과 발사각에 미치는 영향이 거의 없음을 알 수 있습니다. 즉 회전 성능을 크게 변화시킬 수 있는 미끄럼 구간이나 미끄럼, 물림, 미끄럼 구간의 마찰계수 범위가 0.1 이하인데 타면 기술 적용으로도 물림 구간을 벗어나기 매우 어렵기 때문입니다. 이번에는 비교적 작은 2도 로프트의 퍼터로 스팀프 10의 그린에서 4.3m 퍼팅을 할 때를 고려하지요. 실제 강체가 아닌 탄성체 충돌 접촉 문제에서의 순미끄럼 구간 임계 마찰 계수는 0.006입니다만 앞서 단순화한 경사면에서의 마찰계수 측정과 연관시킨다면 2도 경사면에 골프공이 놓인 경우와 비슷하여 탄젠트 2도인 0.035로 이보다 큰 마찰계수의 타면 기술로는 골프공의 회전 성능을 바꾸기 더욱 어렵습니다.
로프트 2도의 퍼터로 스팀프 10 그린에서의 4.3m 퍼팅에서 정타 시 역회전이 겨우 16rpm이지만 회전 성능을 크게 변화시킬 수 있는 미끄럼 구간이나 미끄럼, 물림, 미끄럼 구간의 마찰계수 범위가 0.05 이하로 더 축소되므로 타면 기술 적용으로 마찰계수를 바꾸어 발사 조건을 변화시킬 여지가 거의 없습니다. 2019년 Quintic Consultancy Company에서 퍼팅 로봇을 이용하여 클럽 무게, 스윙 무게, 헤드 무게와 샤프트가 같은 Ping Anser 스타일의 제조사가 다른 로프트 2도인 10종의 퍼터로 스팀프 10인 그린에서 4.3m의 퍼팅 거리에 해당하는 매우 흥미로운 퍼팅 실험을 시행했습니다. 참고로 실험 대상 퍼터는 미공개이지만 핑사 이외에 Ping Anser 스타일의 퍼터 제조로 유명한 회사인 타이틀리스트의 스카티 카메론과 오디세이의 다양한 퍼터도 실험에 포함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때 의외의 놀라운 실험 결과를 얻었는데요. 일관된 스윙의 퍼팅 로봇으로 모두 겉보기 명세가 같은 퍼터로 퍼팅 실험을 했는데도 발사각과 회전 속도의 산포가 매우 컸습니다. 이론적으로 정타에서는 순수 회전 로프트각 효과에 의한 발사각과 역회전 속도는 1.6도와 15rpm 근처라야 하는데요. 실험 결과는 발사각과 회전 속도 범위가 마이너스 0.6에서 플러스 2.3도와 마이너스 47에서 플러스 42rpm으로 넓게 분포합니다. 즉, 스타일과 겉보기 명세가 같은 퍼터의 퍼팅 로봇 실험이라도 발사 조건의 비일관성이 뚜렷하게 나타난 셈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발사 조건 비일관성의 원인은 무엇인가요? 앞서 살펴보았듯이 타면 기술 적용으로 바뀐 마찰 특성에 의한 정타 시 발사 조건의 변화를 무시한다면 정타가 아닌 퍼팅 타법의 차이가 원인이라고 할 수 있겠지요. 이 표는 2024년 2월 퍼팅편 강의 동영상 순수 구름 퍼팅의 허와 실에서 추정한 순회전 퍼팅 타법의 성능 지표인 미끄럼 매개변수 표입니다.
퍼터 로프트의 범위를 1에서 6도, 샤프트각의 범위를 마이너스 3에서 플러스 3도, 영각의 범위를 0에서 3도, 퍼터 헤드의 중심 깊이를 최대 2cm, 최대 빗맞은 거리를 1cm로 가정했을 때 미끄럼 매개 변수의 최대 범위는 마이너스 0.05에서 플러스 0.1로 제한되는데, 기어 효과를 이용한 빗맞은 타격의 순회전 효과 이득이 가장 크고 전방 압박 자세와 작은 로프트 퍼터 사용이 그 뒤를 따릅니다. 한 예로 중심 깊이 1cm, 로프트 4도의 퍼터로 2도 전방 압박 자세에서 3도 올려치기를 하고 헤드 회전을 하면서 위로 1cm 빗맞은 퍼팅을 하면 미끄럼 매개 변수가 플러스 0.04로 순회전을 하지만 순수 구름 조건의 4%에 지나지 않습니다. 퍼팅 로봇 실험에서는 헤드 회전에 의한 기어 효과와 로프트 각 효과는 일관성이 있으나 샤프트각과 영각에 약간씩 차이가 생기면서 회전 로프트의 일관성이 떨어집니다. 가장 심각한 문제는 보통 퍼터 명세에 빠지는 퍼터 헤드의 무게중심 위치, 즉 무게중심 높이와 깊이에 예민한 기어 효과의 일관성 결여입니다. 위에 옅은 색으로 구분한 발사 조건의 산포 원인을 보면 무게중심 위치에 따른 기어 효과가 가장 큰 원인으로 올려치기와 회전 로프트의 미세한 차이가 그 뒤를 잇는 원인으로 파악됩니다. 이때의 미끄럼 매개 변수 변동폭은 마이너스 0.05에서 플러스 0.05로 가장 큰 순회전 타법이라도 순수 구름 조건의 5% 미만에 지나지 않아서 그린의 착지 후 순수 구름 운동까지 거리가 그 정도밖에 단축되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타면 기술이 퍼팅에서 발사 조건에 미치는 영향은 다음과 같이 정리할 수 있습니다. 홈, 밀링, 마이크로 힌지와 각종 소재의 인서트 등 타면 기술은 골프공과의 마찰 특성을 크게 바꿀 수 있지만 로프트가 작은 퍼터로 정타 시 골프공의 회전 속도와 발사각에 미치는 영향은 거의 없습니다.
퍼팅에서 회전 속도와 발사각의 차이는 주로 퍼터의 무게중심 위치에 따른 기어 효과로 고난도 퍼팅 기술보다 그 효과가 두드러집니다. 타면 기술과 무관한 기어 효과가 큰 퍼터는 무게중심이 깊고 낮은 mallet 퍼터지만 빗맞은 퍼팅에서 방향성이 나빠질 수 있습니다. 가변 홈 퍼터는 공속도 정규화로 빗맞은 퍼팅에서 퍼팅거리 차이를 줄일 수는 있으나 반발 계수와 공속도가 작아지는 단점이 생길 수 있습니다. 타면 기술의 주 효과는 심리적 안정감에 큰 영향을 주는 타구감, 타구음 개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작 깊고 넓고 예리한 홈 등 타면 기술로 회전 성능 개선이 쉬운 클럽은 타면에 물기나 풀즙이 있을 때 골프공이 미끄러지기 쉬운 로프트가 큰 아이언과 웨지이지만 모두 USGA와 R&A 홈 관련 규제 대상입니다. 앞서 인용했던 퍼팅 로봇 실험의 결론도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즉, 이러한 퍼터 성능의 비일관성 문제를 가장 잘 보여주는 사례는 프로 선수가 장비 계약을 제조사 A에서 B로 바꿀 때입니다. A사 퍼터 모델에 익숙한 프로를 위해 B사가 치수, 무게, 색상, 정렬선, 그립까지 똑같이 복제한 퍼터를 만들어도 성능은 A사의 퍼터와 같지 않습니다. 결국 얼마 지나지 않아 선수는 다시 A사의 원래 퍼터로 돌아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구관이 명관이라는 격언을 상기시키는 잘 알려진 사례로 오래전 한동안 퍼팅이 부진했던 선수로 차고에 처박아 두었던 퍼터로 퍼팅감을 되찾아 2009년 트랜지션스 챔피언십에서 우승한 리티프 굿슨의 일화가 아직도 회자하고 있습니다. 또 벨리 퍼터를 선호했던 빅토르 호블란이 복고풍의 mallet 퍼터로 퍼팅 자신감을 되찾고 2025년 발스파 챔피언십에서 우승했는데 이 또한 실효성 검증 없는 타면 기술을 적용한 퍼터를 선택하기보다는 자신의 퍼팅 형태와 퍼팅감에 가장 적합하고 익숙한 퍼터가 명관이 아닐런지요. 참고로 이 강의에서 사용한 주요 용어를 정리했습니다. 이상 이종원의 역학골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